안녕하세요, 변두리입니다. 오늘 드디어 일본으로 떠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천공항에 왔는데, 앞으로 변두리와 함께 일본 투어 같이 재밌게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일본으로 떠나겠습니다. 찍고 있다고? 아, 말하고 찍어. 거기 소통하고 있는데 찍으면 어떡해. 저희 이제 체크인하러 갑니다. 짐 실어야죠. 갑시다.
갑시다. 피곤해 보이시네요.
네,
어제 몇 시에 주무셨죠?
어제 야간 운동하고 집에 1시에 와가지고 2시 반에 잤거든요. 4시 반에 일어났습니다. 2시간 자고 왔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아, 본인은 2시간 못 잤으면서. <laughs> 1시간 반 잤으면서.
저는 운동 안 했잖아요.
예?
운동 안 했잖아요.
아, 어제 운동 한 것도 없는데 이렇게 힘드냐? 그래도 어제 좀 운동해가지고 다행이에요. 좀. 너무 오래 쉬어가지고. 그래도 나름 또 가면 한일전 아닙니까? 한일전?
<laughs>
한일전 이겨야 되는데, 예, 몸이 안 된 상태에 가면 지니까 어제 잘한 것 같아.
아니죠, 이제.
하루 정도.
아니, 일본의 1부랑 우리나라 A조랑 얼마나 차이가 날지 난 그게 너무, 너무 궁금해.
예. 아, 그죠. 그것도 나도 궁금해. 예, 일부 분들이랑 좀 쳤으면 저도 좋겠습니다. 영상 각도 나오니까 그래야 또 이게. 너 양민 학살하면 안 되잖아. 어우, 네. 드디어 일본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날라왔네요.
머리가 왜 이렇게 휘셨죠?
예? 머리요? 왜요?
머리가 지금 5대5가 되셨는데.
아, 그래요? 아, 머리가 찌그러졌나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제가 좀 키가 작은 편이었는데, 일본에 오니까 살짝 좀, 예, 평균 키에 제가 지금 해당되는 것 같습니다. 행복합니다. 일본이 나랑 맞네. 예?
아니, 엄청 공사를 했네.
이거, 나, 아오다 보여줘야지.
네, 장모님이 추천해주신 숙소로 갔다가 또 장모님이 추천해주신 밥집, 예, 유명한 함박스테이크 집이라는데,
츠바메 그릴이라는 곳입니다.
네?
츠바메 그릴.
치밤의 그릴.
츠마베? 츠바메.
아, 뭐 이름이 중요하겠습니까? 맛이 중요하지. 그냥 들어가서 예, 맛 한번 보겠습니다. 가시죠. 이게 토마토인가요?
토마토에,
토마토에 어떤 소스를 발라놓았네요.
이 토마토 보니까 기억이 나. 콜라도 아주 귀여운 병에 나옵니다. 약간 경양식집 같은 느낌.
샐러드가 좀 있네, 여기. 야채, 오이 이런 게.
토마토 안에 샐러드가. 달걀 많이 나온 줄 알 것 같아. 맛있다, 그치? 되게 색달라.
와, <laughs> 진짜 대박이다.
오,
비주얼 뭐야?
와, 지글지글. 함박스테이크. 끓고 있어.
아, 그거 얘기해주세요. 일본 동호회 어떻게 알아봤는지.
아, 카페, 일본, 아니, 네이버 카페 중에 일본 여행 갈 때 되게 필수로 들려야 하는 네일동이라는 카페가 있어요.
네.
네일, 그 손톱 네일 할 때 네일, 네일동 카페 있는데, 거기에 뭐 배드민턴 이렇게 찾아봤더니, 뭐였지? 네트멤버? 네, 자막에 써드릴게요. 네트멤버라는 사이트.
사이트.
그러니까 일본 소모임 동호회 사이트 같은 거?
커뮤니티 같은 거. 아,
그러니까 모든 운동 모임 같은 게 다 올려져 있어. 축구 뭐 다 있어. 테니스 뭐 이런 거 다 있는데 배드민턴으로 쫙 검색을 하면은 뭐 도쿄로 지역 한정해가지고 검색하면 딱 동호회가 딱 나와. 그래서 거기에다가 메시지를 보냈죠.
뭐라고 보냈습니까?
파파고로
아, 번역해서.
번역해가지고 메시지를 보냈죠.
답장이 잘 오던가요?
그래서 거의 한, 뭐라 그러지? 아이디, 한 아이디당 10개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데, 저희가 아이디로 한 6개 만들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60개 보냈네.
촬영 허가까지 난 곳이 거의 한 5개 이내? 네, 거의 60개 정도 보냈는데, 그러니까 촬영에 대해서도 조금 기피하는 편이고, 그래도 갔는데 촬영 안 되면은 난감하니까. 다행히 한 네다섯 개 정도라도 돼서 다행인 것 같아요.
그러네요. 네, 지금 저희가 그 배드민턴 동호회 사이트 그 커뮤니티에서 알아본 그 클럽으로 가다가 중간에 그 일본 중고등학교가 보여가지고 되게 좀 새롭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멈췄습니다. 보시면 건물도 되게 깔끔하고, 예, 그 체육관에 지금 농구를 하고 있더라고요. 되게 회사 건물 같죠? 그죠? 회사 건물 같지 않아요? 예. 저도 이따가 일본 양아치한테 걸리면 안 되니까 빨리 갑시다. 예.
아, 일본에 까마귀가 많아, 까마귀가.
우리 음료 좀 사갈까? 좀 줄까? 큰 거 몇 개, 한 세 개 사갈까?
아, 그럴까? 그래, 그러자.
좀 뇌물을 바쳐야. 예. 어떤 나라든 뭐든 손에 쥐어주면 안 좋아하는 나라 없거든.
까마귀 봐.
일단 체육관에 왔거든요. 근데
여기
학교 체육관이라 출입이 좀 통제가 있는 것 같은데 열어볼까요? 한번?
이게 잠겨 있어서.
열려 있는데?
열려 있네.
열려 있네.
아, 그냥 들어가도 될까?
네, 가보죠. 네.
여기?
こんにちは. 예. 배드민턴. 야.
배드민턴.
아.
아, 뒤에 이쪽?
뒤에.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뒤에.
뒤에?
일로 가는 것 같은데, 그지?
여기 나가는 거 아니겠지? 이 여기 뒤는 아닌가?
でも閉まってますよね。まだ来てないんじゃない？ 아,
아, 이만.
여기네.
아, 네. 네. 아, 네. 아유, 아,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だ。
아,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っち？
네.
아, 이것도
아, 아직, 기다렸다 가자.
닫혀있네. 아, 조금 기다려. 기다리자.
다
학교 선생님인가 보다, 그치?
학교 교사하신 것 같은데, 친절하시네요. 예. 외부인도 이렇게 잘 맞아주시고.
배드민턴.
너 잘했지? 저희가 첫 번째로 왔네요. 게스트인데, 제일 먼저 왔습니다.
수희 아저씨가 열어주셨습니다.
네.